안녕하세요. 좋은 아침입니다. 장동우 미래스탁의 박시장입니다. 구월 이십육일 오늘 아침 마감한 미국 증시 동향과 어제 우리 증시 급등 특징 종목에 대해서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아, 뉴욕 삼 대 주요 지수는 미국 국채금리 셧다운 우려에도 반등을 마감했습니다. 다우는 영 점 일삼 퍼센트 상승, 나스닥은 영 점 사오 퍼센트 상승, 에스앤피 오백은 영 점 사공 퍼센트 하락, 상승 마감하였습니다. 연방준비제도 연준의 긴축 장기화에 미국 국채금리 상승과 연방정부 셧다운, 셧다운은 이제 연방정부의 일시 업무 중단을 얘기합니다. 이 연방정부의 셧다운 우려 등에도 반발 매수가, 어, 저가 반발 매수세 유입에 일제히 반등 마감했습니다. 이날 시장은, 어, 방금 말씀드린 것처럼 연방정부의 셧다운 우려, 그리고 국채금리 상승, 할리우드 작가 노동조합의 파업 중단 가능성에 주목하는 시장이었는데요. 이날 주가 지수는 장중에 무거운 흐름을 이어가다가 막판에 살짝 반등을 했습니다. 하지만 뭐 상승폭은 크지는 않았고요. 연방정부 셧다운 시점이 시월 일일로 다가오고 있는데 며칠 안 남았죠. 이 연준의 긴축 장기화에 따른 미 국제 수익률 상승이 기술주의 부담 요인이 됐습니다. 하지만 시장 참가자들은 할리우드 작가 노동조합의 파업 중단 가능성과 미국 경제가 아직은 탄탄한 흐름을 보이고 있다는 점에 주목하면서 저가 매수에 유입되면서 반발 매수세로, 어, 반등 마감했습니다. 미국 정치권이 회계연도 이천이십사 년 내년도 예산안을 합의하는 마감 시한이 시월 일일인데요. 지금 육 일도 채 남지 않았는데 이 연방정부 셧다운을 막으려면, 어, 이천이십사 년 내년도 회계연도가 시작하는 시월 일일 전에 예산안을 처리해야 하는데 이 하원 공화당이 시간을 버는 한 달, 한 달짜리 임시 예산안을 추진하는 상황이 있습니다. 어, 무디스는 이날 미국 영부, 미국 연방정부의 셧다운은 미국 신용등급에 부정적인 영향을 줄 것이라고 밝혔고요. 이날 또 발표된 경제지표는 부진한 모습이었습니다. 시카고 연은이 팔월 전미 활동지수가 마이너스 영 점 일육으로 칠월 달보다 영 점 영칠 퍼센트 하락했다고 발표했습니다. 이 전미 활동지수가 플러스이면 경기가 장기 평균 성장세를 웃돈다는 의미이고, 마이너스면 장기 평균 성장세를 밑돈다는 의미로 해석을 하시면 되겠습니다. 연준의 금리 인상 사이클이 또 쉽게 종료되지 않을 것이라는 기대도 여전합니다. 오스탄 굴스비 시카고 연은 총재는 내년에도 연방기금금리가 높은 수준을 유지할 것이라고 말을 했고요. 또 굴스비 총재는 이날 에프오엠씨 회의 이후 연료, 연준 관료들이 내년에도 금리가 높게 유지될 것을 시사했으며 시장에서 생각해온 시간보다 좀 더 긴 시간이었다고 말하고 있습니다.
또 미국 국채 수익률이 상승한 것도 주식시장에 부담을 더해주고 있는 모습인데요. 십 년물 국채 수익률이 이천칠 년 이후 최고치를 기록하고 있고 삼십 년물 미 국채 수익률도 이천십일 년 이후 또 최고치로 지금 가고 있는 모습입니다. 이 보통 이제 미국 국채 수익률 상승은 기술주들의 부담 요인이 되지만, 이 반대는 또 반대적으로 보면 미국 경제가 그만큼, 어, 좋다, 아, 견조하다라는 것을 이 반영하면서, 아, 주가 지수의 이제 하락폭을 제한하는 모습이었고요. 또한 이제 이날 미국 할리우드 작가 노동조합이 파업을 종료하기 위한 예비 하-, 합의에, 에, 잠정, 어, 도달한 것도 그, 예, 긍정적인 요인으로 작용했습니다. 에, 미국 투자자들이 최근에 자동차 노조를 비롯해서 할리우드 전반의 파업 사태에 주목하고 있는 만큼 이 작가 노도, 노조의 합의 소식이 이 불확실성을 완화시키는 그런 모습이었습니다. 기술주들이 반등을 했습니다. 아마존은 이날 챗지피티 개발사 오픈 에이아이의 경쟁사인 에이아이 스타트업 앤트로픽에 사십억 달러를 투자하겠다고 발표하면서 아마존은 일 점 육칠 퍼센트 상승했고요. 엔비디아도 일 점 사칠 퍼센트 상승했습니다. 애플 영 점 칠사 퍼센트, 마이크로소프트 영 점 일칠, 알파벳 영 점 육육, 메타 영 점 오구, 넷플릭스 일 점 삼일 퍼센트 상승 마감했고요. 어, 엔비디아가 일 점 사칠 퍼센트 상승하면서, 어, 반도체 모임이 필라델피아 반도체 지수도 영 점 칠이 퍼센트 상승 마감했습니다. 전기차들도 일제히 상승했습니다. 테슬라는 영 점 팔육 퍼센트 상승 이백사십육 점 구구 달러의 마감, 리비안은 이 점 육이 퍼센트, 루시드도 영 점 삼구 퍼센트 상승했습니다. 니콜라는 십일 점 육공으로, 어, 상승 마감했고요. 어, 유럽 주요국 증시는 고금리 장기화 우려와 미국 경기 둔화 우려 등의 예, 하락 마감하는 모습이었습니다. 독일, 프랑스, 영국 다 일제히 이렇게 하락 마감했습니다. 예, 국제유가는 러시아 원유 수출 금지 완화 조치와 달러 강세 등의 하락 마감했는데요. 더블유티아이는 팔십구 점 육팔 달러 영 점 삼구 퍼센트 하락 마감했습니다. 예, 러시아가 낮은 품질의 디젤과 선박 연료 수출 금지를 일부 해제하면서, 어, 하락 마감했습니다. 예, 국제 금값은 달러 강세와 미국 장기금리 상승 등의 하락 마감했습니다. 온스당 천구백삼십육 점 육 달러 영 점 오 퍼센트 하락 마감하는 모습이었습니다. 어제 우리 증시 또한 미국의 고금리 장기화 우려가 지속되면서 외국인이 천삼백삼십구억을 순매도하면서 하락 마감했습니다. 기관은 칠백팔억을 순매수했고요. 특징주를 살펴보면 어제 정치 관련 종목들이 또 좋은 모습을 보였습니다. 에, 이재명 더불어민주당 대표 구속영장 실질심사가 하루였죠. 이제 오늘 이제, 에, 어, 실질 영장 실질심사가 들어가죠. 예, 그러면서 이제 반사적으로 조국 총선, 예, 출마 기대감에 또 조국 관련주로서 부각하면서 화천기계가 상한가를 갔고요. 부국철강은 이낙연 관련주로서 급등하였고, 신송홀딩스 또한 조국 관련주로서 또 급등하였습니다.
아센디오가 급등이 나왔는데요. 하반기 드라마 라인업 강화 기대 지속과 또 웹툰 원작 드라마 하이브 기대 지속 속에 아센디오가 급등하였습니다. 코스닥 또한 어, 미국 긴축 고금리 장기화 우려 속에 외국인의 순매도의 하락 마감했고요. 또 이차전지 약세 속에 코스닥은 좀 큰 폭으로 하락 마감하였습니다. 이 점 일이 퍼센트 하락 마감했고요. 어, 특징 종목을 살펴보면 에이비프로바이오가 이연상을 갔는데 어제 점상한가를 갔습니다. 미국 관계사 에이비프로 코퍼레이션이 나스닥 스팩 상장을 기대를 하는데 에이비프로바이오가 투자한 게 이제 지분 가치가 사천억 전망에 어제는 또 점상을 강하면서 이연상을 갔고요. 이렌시스 또한 이연상을 갔는데요. 두산 로보틱스 공모 청약, 큰행 등의 로봇 관련주로서 이연상을 갖고, 이렌시스는 장동우 대표님 유튜브 라이브 무료 관심주로 말씀드린 종목이었죠. 인스웨이브 시스템이 어제 신규 상장을 했는데요. 신규 상장은 사백 퍼센트까지도 나올 수가 있습니다. 따따상이 나올 수도 있는, 있습니다. 인스웨이브 시스템이 이제 백십사 점 오팔 퍼센트로 어, 급등, 어, 했는데요. 폭등했는데요. 인스웨이브 시스템은 이제 디지털 전환 솔루션 기업용 소프트웨어를 만드는 업체입니다. 아, 그러면서 인스웨이브 시스템이 백십사 점 오팔 퍼센트로 급등하였습니다. 노을이 급등했는데요. 어, 무상증자 권리락 효과가 발생하면서 노을이 또 급등하였습니다. 노을은 또 한동훈 법무부 장관 관련주이기도 하죠. 알소프트도 급등이 나왔는데 커뮤니케이션 플랫폼 알피스에 대한 기대감 속에 알소프트가 급등이 나왔고요. 예, 씨씨에스가 급등이 나왔는데 에, 마찬가지로 이재명 더불어민주당 대표 구속영장 실질심사 하루를 앞두고 씨씨에스가 김동연 관련주로서 또 연이틀 또 급등하는 모습입니다. 이메이드맥스가 급등이 나왔는데요. 이메이드 플레이